너가 거기 서 있는 걸 봤다.
아니요. 네 거기가 서 있는 것을 봤다. 무언가 이 사람은 지금 쾌락을 쫓고 있었다. 네 거기가 서 있는 것을 봤다라는 거는 무언가 이 사람은 지금 쾌락을 쫓고 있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
뭐? 아이 잠깐, 아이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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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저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이게 맞아?
과연 어떤 상황에서 이 사람은 쾌락을 쫓고 있었나?
야, 야, 나 살려줘! 야, 이거 맞아?
I didn't know I cared there was something special in the air. 자, 무얼 신경 쓰고 있는지조차 몰랐고 그곳엔 특별한 것이 있었기 때문이죠. 과연 어떤 특별한 것이 있었을지. Dreams are my reality. 꿈은 제 현실이죠. 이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?
꿈을 뭘 꿨는데요?
꿈을 꾸었는가?
네.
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여기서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. 꿈을 현실로 만드는 거 대표적인 세 가지: 코카인, LSD, 대마초입니다.
예, 저 잘못 온 것 같아요. 여러분, 대학원생은 원래 이렇게 미쳐야 되는 건가요?
Lysergic acid diethylamide.
이게 맞아요? <laughs>
강력한 환각, hallucination이라고 말하죠.
여기 이런 방이에요?
판단력을 감소시키는 마약입니다.
야, 초반에.